피목, 껍질눈. 나무의 줄기나 뿌리에서 코르크 조직이 표피를 뚫고 나온 것으로 기공 대신에 공기의 통로가 되는 조직이다. 대부분 눈으로 식별되며 주변보다 약간 부풀어 있다. 보통 피목 바로 밑에 유세포들이 불규칙하게 분열하여 서로 세포 간극을 갖게 되므로 공기가 쉽게 유통된다. 피목은 원형, 타원형, 마름모형 등 나무의 종류에 따라 다양하므로 나무를 식별하는 데 중요한 특징이 된다. 벚나무, 버드나무 등에서는 가로로 나타나고 참호동, 딱총나무, 층층나무에서는 세로로 나타나며 은사시나무와 같은 종류는 마름모형을 가지는 것이 특징이다. 벚나무, 자작나무, 배나무, 느릅나무, 가죽나무, 은사시나무와 어린 회화나무, 쉬나무, 오리나무에서 두드러진다. 소나무류 피목가지 마름병은 수세가 쇠약할 때 주로 발생하는 병으로 이상기온, 해충과 같은 외부 환경적 요인에 의해 집단적으로 대발생하기도 한다.